요 베개요. 자, 오늘 컨텐츠가 뭐냐면요. 자, 해루질로 닥치는 대로 잡아서 햄버거를 만들어 먹어보자. 지난번에 쭈꾸미 해루질을 다녀오면서 같이 잡았던 박하지하고, 자, 이번에도 갑각류인 박하지와 새우를 같이 잡아가지고 패티를 만들어서 햄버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뜸들이지 말고 빨리 가겠습니다. 출발! 자, 오랜만에 당진권에 왔습니다. 아, 진짜 오랜만이에요. 보이세요? 물색이 이래요. 커피, 믹스 커피. 우와. 아, 오늘은 난도가 좀 높네요. 난이도가 높습니다, 오늘. 잘 안 보여가지고. 박하지 한 마리 보이네요? 잡겠습니다. 잡았죠? 자, 작은 박하지 사라져! 그죠? 내가 놓칠 리가 없지. 자, 박하지 계속 잡겠습니다. 여기도 박하지 있죠? 자, good. 자, 계속 잡겠습니다. 박하지 잡아야 됩니다. 더 잡아야 돼요. 저거 한 개를 만들려면 한 그래도 20마리 정도 있어야 한 개 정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네. 자, 박하지 다음 박하지 하나. 여기 보이세요? 박하지 도망가죠. 근데 이런 애들은 먹을 게 없잖아요, 그죠? 사라져. 여기 박하지 보이죠? 박하지. 애기 사라져. 자, 여기 박하지 다음 박하지 한 마리 더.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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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샥. 약간 펜싱 하시는 거 지금요? 잡았습니다. 보이죠? 자, 이렇게 잡았죠? 자, 새우 또 있죠, 여기. 잡았죠? 새우. 자, 여기 새우 또. 자, 잡았죠? 새우. 자, 새우 또 있죠? 자, 잡았습니다. 새우. 예. 있습니다. 새우. 잡았습니다. 새우. 새우 잡았죠? 새우. 자, 보라돌이 발견했습니다. 보라돌이. 이리 와! 짠.
자, 박하지 잡았습니다. 자, 여기 박하지 하나 더 발견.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미리 한 바퀴. 자, 패티를 만들겠습니다. 패티 준비고 계란 노른자, 튀김가루, 후추, 전분가루, 박하지 속살, 노른자 1개, 후추로 간을 한다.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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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분가루 1티스푼, 2티스푼, 섞는다. 틀잡. 얘는 패티. 타르타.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한 입 먹어볼까? 아빠가 만든 샌드위치!
김치.
아,
이거 뭐예요?
뭐?
이거요?
어떤 거요?
이거요.
이 안에 들은 거요? 그게 박하지예요.
응, 박하지.
응, 박하지.
예.
어때?
좀 맛없다고 예수님.
또 줘? 다 먹을 거야? 진짜로? 진짜? <laughs> 너 진짜 해산물 잘 먹는다. 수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수아도 아빠가 만든 거 줘?
줘!
먹을 거야? 자, 응.
2초.
오늘 파티다. 냠냠냠. 아, 안 매워. 안 매워. 안 돼. 네? 베풀어자고 한 거야. 안 매워. 응? 베켜, 베켜.
어때요?
가요.
맛있어요.
안 매워.
안녕.
안녕.
자, 우리 이제 밥 먹어요. 빠빠이.